모세의 고향은 이집트예요. 모세는 히브리인이고요. 그런데 모세가 태어날 무렵 이집트에는 아주 무시무시한 법이 생겨난답니다. 어떤 법이냐고요? 그건 히브리인 사이에서 태어난 남자아이들은 한 명도 남기지 말고 모두 <clears throat> 뒷얘기는 너무 잔인하니까 이만 생략하도록 할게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아기 모세는 무사하니까요. 엄마와 아빠가 모세를 갈대 상자에 담아 나일강에 숨겨두었거든요. 그리고 나일강에 숨어있던 모세를 바로 왕의 딸이 발견하면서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가 된답니다. 하지만 어른이 된 모세는 큰 잘못을 저지르고 광야로 도망가 양을 치는 목자가 돼요. 그러던 어느 날 불붙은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난 모세, 그리고 모세에게 내려진 미션, 이집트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라. 그렇게 모세는 말씀을 따라 이집트로 돌아가는데, 물론 이집트 왕 바로가 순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줄 리 없겠지요. 결국 10개의 재앙을 겪은 뒤에야 바로는 항복을 선언한답니다. 뭐 그러다 중간에 마음이 바뀌어서 군대를 보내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는 바람에 이집트의 왕 바로는 멍멍 닭 쫓던 개의 신세를 면치 못하게 되지만요. 여기서 잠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이 사건을 우리는 출애굽이라고 불러요. 출애굽, 아주 중요한 말이니까 꼭 기억해야겠지요. 별표하고 밑줄도 쫙 긋고.